좋습니까?
예. 잠깐만, 이거 샷만 잡아주세요.
어?
이렇게 샷만.
가세요.
그 저기 그 교문 앞에서 저기 종철이 형 사진 들고 있는 거 있잖아. 그 유명한 박종철.
예, 잠깐 치워. 이게 녹화 중인 것 같은데? 아, 녹화 중이구나. 떠들었어.
35주기 맞아가지고. <laughs> 전 대장님 한 말씀 해주실래요?
뭐요?
이한열 열사에 대해서.
아, 그래요?
응.
아니, 매년 우리 이한열 열사 어머님은 박종철 열사 30 그 주기 때마다 모란공원하고 다음에 남영동 대공비실에서 늘 오셨어요. 오셨는데 박래군 인권운동, 예, 사람의 인권운동 사람의 박래군 형님한테 며칠 전에 아, 내 병원에서 수술 받고 지금 회복하는 중이라고 연락이 왔었대요. 심근경색이 갑자기 와서 연로하셨으니까.
그러니까 스텐트 시술.
그래서 심근경색이 와서 급히 저기 뭐 시술을 받았다고 해요. 뭐 그게 어느 정도 수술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가셨다고. 야, 나 진짜 한열이 옆에 이번에 갈 뻔했다. 어? 근데 한열이가 지켜줘서 살았다 그러셨는데 갑자기 어제 밤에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다고.
어젯밤에?
어젯밤에 82세라고 하셨죠? 82세니까 저희 어머님하고 같은 나이신데 건강하셨는데 참 아쉽게도 떠나서. 어머님 얼마나 35년 동안 힘드셨어요? 하늘나라에서 하늘 장군 같은 우리 아들 한열이 손 꼭 붙잡고 편안하게 계세요. 고맙습니다, 어머님. 사랑합니다. 네.
몇 시간 전에 뉴스가 나서 오늘 돌아가신 줄 알았더니 어제 돌아가셨구나.
어젯밤에 소식이. Black and white라고 87학번인데 지금 온다고 지금 낙선배 지나고 그래서 꼭 오겠다고 자기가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라 될것 같아요.
가끔씩 내가 방송 조심 조심.
예, 예.
조금만 기다려야
방송에도 가끔씩 오는 거.